오늘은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염증 완화에 효과적인 음식 세 가지를 공개합니다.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온 가족이 건강해집니다. 첫 번째, 김치. 김치는 맵고 자극적이라 염증에 안 좋을 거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사실은 반대입니다. 발효된 김치 속 유산균 프로바이오틱스 이 장 건강을 개선하고 체내 염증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김치 속 락토바실러스균이 염증성 장 질환을 완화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다크 초콜릿. 초콜릿이 염증을 줄인다고요? 맞습니다. 다크 초콜릿에 함유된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항산화 작용을 하면서 체내 염증 반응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단, 카카오 함량 칠십 퍼센트 이상의 다크 초콜릿을 선택해야 하고 하루 한 조각 삼십 그램 정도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미역. 해조류인 미역은 바다에서 온 천연 항염제라고 불릴 정도로 강력한 항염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미역에 포함된 푸코이단 성분이 체내 염증을 감소시키고 혈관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특히 푸코이단은 면역력을 강화하고 암세포 성장까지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김치, 다크 초콜릿, 미역, 이 세 가지 음식이 생각보다 강력한 항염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평소 식단에 조금씩 추가하면서 몸속 염증을 줄여보세요. 건강한 식습관이 최고의 치료입니다.